팔정도의 정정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스님께서 포크레인에 비유하셨는데요. 일상의 알아차린 현재 집중하는 훈련보다 정정 하나의 대상에 몰입하는 것이 큰 의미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정정하면 바른 삼매 또는 바른 선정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예를 들면은 하나의 명상 주제를 갖고 또 명상을 하죠, 그죠? 우리가 뭐 호흡이 됐든 자애가 됐든 어떤 명상 주제를 가지고 하나를 가지고 그것을 알아차리면서 삼매와 지혜를 개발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일상에서 우리의 어떤 신체 동작을 알아차기도 하고 느낌을 알아차리기도 하고 행동을 알아차리기도 하면서 또 우리가 삼매와 마음챙김과 지혜를 개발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둘 다 사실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명상 중에 만약에 호흡을 안다고 할 때, 만약에 호흡이라는 이런 하나의 대상이 없으면 명상이 깊이 들어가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명상의 대상이 다양하면 그러면 깊이 들어가기 힘듭니다. 우리가 움직이거나 이럴 때는 어느 정도까지는 마음챙김을 개발하고 어느 정도까지는 삼매를 개발할 수 있지만 마음이 완전히 멈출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자극들이 있기 때문에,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어느 정도 고요하게 멈추긴 하지만 그 이상 들어가긴 힘들어요. 근데 우리가 좌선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좌선을 하고 명상 주제를 하나를 잡고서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감각의 자극들이 차단되거든요. 움직임도 없고. 그러다 보면 그것을 통해서 아주 깊이 있는 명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챙김도 훨씬 강력해지죠. 그렇지만 우리가 하루 종일 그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우리도 밥을 먹기도 해야 되고 일을 하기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럴 때는 보면 예를 들면 호흡이라는 명상 주제가 적합한 주제가 아닙니다. 그때 가장 적합한 명상 주제는 가장 두드러진 자극입니다. 우리가 설거지를 한다면 설거지를 하는 동작이 가장 두드러진 자극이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걷고 있다면 걸을 때 발이 땅에 닿은 느낌, 이게 가장 두드러진 자극이 됩니다. 우리가 가만히 앉았을 때는 호흡이라는 게 가장 두드러진 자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명상 움직일 때는 그때 움직일 때 가장 두드러진 어떤 감각이나 자극들이 가장 적합한 명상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만약에 호흡 명상한 다음에 가만히 앉아 있거나 가만히 어디 서 있거나 이럴 때는 호흡이라는 명상 주제로 깊이 들어가는 것, 이게 도움이 되는 것이고, 때로 우리가 움직이거나 이럴 때는 그 움직일 때 가장 두드러진 자극이 가장 적절한 명상 주제가 됩니다. 이게 두 가지는 서로 서로 상승작용을 일으킵니다. 우리가 좌선하고 앉아서 이렇게 마음이 고요하고 평안해지고 마음 챙김이 강해졌을 때, 이럴 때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 마음이 고요함과 평화를 어느 정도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내 몸, 내 현 일상에서의 어떤 느낌이나 일상에서의 마음을 알아차린 데 있어서 훨씬 힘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일상에서 우리가 내 마음 챙김을 놓치지 않고 일상에서 어떤 그 감각이나 자극들을 잘 알면서 마음을 잘 관리하다 보면, 그러다 보면 내가 일상의 일들을 마치고 좌선할 때 명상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왜냐하면 일상에서 많은 장애들을 가라앉힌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음 챙김을 상당한 수준까지 유지한 상태이기 때문에 좌선할 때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명상을 시작하기 때문에 명상을 훨씬 깊이 쉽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사실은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둘 다 모두 필요한 부분입니다.